예, 와뢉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지금 시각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벽 2시 51분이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다시 영상을 틀어가지고 영상을 찍는 이유는 폭동, 이 폭동과 이제 약탈, 이 riot, looting, 이게 아직까지 계속 이어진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한인타운, 이게 오늘 올린 영상들 보시면은 이 시위가 원래 페어팩스라는 West LA, LA에서 West 쪽에 있는 동네에서 페어팩스에서 시위가 시작됐는데 거기에 이제 그로브 몰이라고 있거든요. 거기 근처에서 이제 시위를 하다가 이제 그게 이제 폭동과 이제 약탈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아까 전에 영상 보셨듯이 그로브몰을 막 터는 영상이 나왔잖아요. 웨스트 LA랑 이제 다운타운 LA 두 군데서 시위를 좀 하게 됐는데, 이게 안 좋은 게 뭐냐면 한인타운이 정확하게 거기 가운데 있습니다. 웨스트 LA랑 다운타운 딱 가운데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한인타운이 지금 계속 털리고 있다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미국 지금 전 지역 도시에서 모두 지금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굉장히 지금 뭐 라이브로 보면은 장난 아니에요. 도시마다 시위가 일어나는 도시마다, 폭동이 일어나는 도시마다 지금 다 약탈과 라이엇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실제 상황이고요. 한번 영상 보시죠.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라이브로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예, 여기 보면은 USA Latest라는 건데 어떤 사람이 라이브로 지금 페이스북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Chaos. Yo, that's a fucking piano.
예, 여기는 필라델피아래요. 예, 지금 필라델피아뿐만이 아니고 LA도 그렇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예, 지금 다 난립니다.
Jesus. Oh my God, dude. Holy fuck. Holy fuck, dude.
주요 도시들마다 지금 오늘 지금 현재 지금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Holy fuck. That is a piano.
지금은 일요일이에요.
That is a fucking piano, bro.
5월 31일 일요일 새벽 2시 43분인데 지금 필라델피아 도시입니다. 지금 다 약탈당했어요.
Please like, share, get this out if you can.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Go to hobutnews.com and support us.
그리고 지금 필라델피아뿐만이 아니고 지금 LA도 지금 난리예요. LA도 지금 계속 약탈당하고 있고 웨스트 LA, 다운타운 LA, 그리고 지금 현재 한인타운도 지금 계속 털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 제가 이제 속해 있는 페이스북에 캘리포니아 한인 그룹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이제 여기는 이제 캘리포니아 사는 한국 사람들이 이제 다 들어와 가지고 이런저런 얘기 하는 곳인데, 지금 한인타운에서 사시는 분들이 지금 제보를 계속 해주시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confirm된 피해받은 한인타운 비즈니스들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smoke shop, LA 한인타운에 있는 smoke shop도 털렸고요. 이제 티모빌도 털렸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어느 미국 경관이 총 들고 여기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버라이존 store도 털렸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코리안타운 플라자거든요. 코리안타운 플라자라고 이제 한인타운에 있는 어느 조금 백화점 같은 곳인데 이렇게 다 털려 있습니다.
예, 여기 또 버라이존도 또 계속 털려 있고요. 이제 근데 이제 경찰들이 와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지켜주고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예, 보시면 이제 계속, 예, 한인타운으로 이제 점점 내려가면서, 예, 계속 털고 있대요. 여기 보시면 이제 멜로즈 카페, 여기도 이제 한인 사람이 운영하는 한인타운에 있는 카페 같은데, 네, 여기도 이제 다 털렸다고 합니다. 네, 영상 보셨듯이 필라델피아에 있는 어떤 도시에서 <laughs> 장래, 거기는 뭐 모르겠어요. 지금 엘에이도 지금 이런 상태인지 모르겠는데, 제일 심한 건 아마 그 미네소타에 있는 그 미네아폴리스, 예, 거기가 제일 심하겠죠. 이제 거기서 발생된 거니까요. 하지만 지금 엘에이뿐만 아니라 뭐 필라델피아, 뭐 뉴욕, 뭐 시애틀도 그렇고요. 뭐 미국 전 지역 주요 도시에서는 지금 시위와 약탈과 라이엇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지금 심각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laughs> 제 영상을 보시고 한국에 있는 방송사분들이 이제 연락이 몇 분 오셨어요. 그리고 제가 좀 전에 제 영상 댓글에 남겼잖아요. 제가 아는 제히히 형이 그분도 유튜브 형인데 직접, 제가 아까 전에 올린 그 페어팩스 시위하는 곳에 직접 가가지고 그 시위가 라이엇으로 바뀌는 장면을 직접 가서 영상으로 찍으면서 한 게 있거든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여기 밑에다가 링크를 걸어 둘게요. 그 형한테도 지금 뭐 계속 이제 한국 이제 취재하시는 분들이 계속 연락이 오고 저한테도 연락이 오고 그러더라고요. 내일에도 시위가 여기저기 있다고 합니다. 내가 뭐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내일에는 이제 글렌데일 이제 아메리카나 몰 있는 데에서 시위를 한다고 그러고요. 이제 롱비치에서도 시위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시위를 하면은 지금 이 상태로 봤으면은, 예, 또 다시 또 약탈과 폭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자정, 그러니까 12시죠. 예, 한 3시간 전쯤에 이제 내셔널 가드 군인들이 이제 LA 도착했다고 하는데, 이게 1992년도에 이런 폭동이 일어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지침이 있을 텐데, 아무래도 이제 내셔널 가드가 왔으니까 좀 더 내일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좀 방어가 되지 않을까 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한인타운이 계속 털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고요. 한인타운뿐만이 아니라 웨스트 LA CVS라고 마트가 있는데 거기도 막 불 나고 뭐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뭐 불뿐만이겠어요. 지금 여기저기 조그만 상점들은 지금 다 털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또 다시 한번 새로운 뉴스가 또 나오면은 또 한번 다시 올려볼게요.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LA 계신 분들이나 미국에 계신 이제 주요 도시에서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조심하시고 이제 웬만하면 나오지 마세요. 이제 LA 같은 경우에는 지금 통행금지이기 때문에 나가시면 절대 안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몸 조심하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좀 이따 다시 찍을 수도 있어요. 좀 이따 봐요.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